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깡통입니다. 십팔 일은 문재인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을 가진 날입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오전 청와대 춘추관에서 열린 신년 기자회견에 참석해 기자들과 약 백 분 동안 방역, 사회, 정치, 경제, 외교, 안보 분야 질문을 받았는데요. 이번 기자회견은 작년 일월 이후 일 년여 만으로 문 대통령 취임 이후 여섯 번째 기자회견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을 고려해 참석 대상은 청와대 출입 내외신 기자 백이십 명 중 이십 명으로 제한했고 나머지 백 명은 화상 연결 형태로 접속해 채팅 질의를 한 그 사례를 찾아보기 힘든 사상 초유의 언택트 기자회견이었습니다. 어쩌면 코로나 사태가 낳은 우리 사회의 변화를 반영하는 요소 중 하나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느덧 임기말로 접어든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엔 과연 어떤 말을 할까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간 문 대통령이 해온 것을 보면 그다지 큰 기대가 가지는 않았긴 하지만요. 그리고 그 예상대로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라는 말 그대로였습니다. 그동안 취임 이후 각종 실언으로 국민들을 고통 속으로 빠뜨린 장본인인 문 대통령에게 반성과 성찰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번 신년 기자회견에서도 그저 자신의 실책에 대한 변명과 궤변을 늘어놓으며 어떻게든 빠져나가기에 바쁘다는 모습이 여전하다는 혹평을 받았습니다. 또 조금이라도 자신들의 공치사를 할 만한 일이 있다면 자화자찬으로 어떻게든 포장하는 모습도 그대로였습니다. 먼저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사면 문제에 대해서는 두 분의 전직 대통령이 수감되어 있는 사실은 국가적으로 매우 불행한 사태라면서도 지금은 사면을 말할 때가 아니라고 하며 사실상 해당 논란을 일축했고, 소위 불통 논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도 기자회견만이 소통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며 어느 대통령보다 현장 방문을 많이 했고 그곳에서 서로 양방향의 대화를 주고받는 경우도 많았다고 가히 유체이탈 화법에 가까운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또 윤석열 검찰총장과 추미애 법무부 장관 간 갈등에 대해서는 검찰개혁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놓고 협력해야 나가야 될 관계인데 그 과정에서 갈등이 부각된 것 같아 국민들께 송구스럽다는 짧은 말로 애써 책임을 회피하면서 윤 총장에 대해 한마디로 말하자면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란 것이다. 법무부와 검찰이 함께 협력해서 검찰개혁이라는 대과제를 잘 마무리하고 더 발전시켜 나가기를 기대한다고 애써 해당 논란이 번지는 것을 불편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백신 확보 관련 논란에 대해서도 사실상 조기 확보에 실패했다는 것을 부인하며 백신 접종에 필요한 충분한 물량을 확보했다고 강변하며 오히려 바로 다음 달부터 우리가 백신을 접종할 수 있고 치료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앞서 방역에 성공을 거두고 위기를 극복하고 경제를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주장하는 등 반성과 성찰은 전혀 없다는 혹평을 피하기 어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나마 문재인 정부 경제정책의 최대 뇌관이었던 부동산 폭등 문제에 대해서는 결국 부동산 안정화에는 성공하지 못했다고 일정 부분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이 문제에 대해서도 다른 나라처럼 시중의 유동성이 넘치고 저금리 상황이었다느니 인구가 감소했는데도 오히려 세대수가 증가해서 물량 예측하지 못했다느니 하는 식으로 변명과 핑계를 빼놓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설 연휴 이전에 공급에 있어서 공공부문의 참여와 주도를 더욱 늘리고 절차도 단축하며 인센티브를 강화하는 등의 특단의 대책을 내놓겠다고 주장했는데 그러면서도 결국 투기를 억제하는 기조는 유지하겠다고 덧붙인 것을 보면 결국 이번 대책도 늘 그랬듯이 실패작이 될 것이라는 혹평을 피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문 대통령의 이번 기자회견은 그야말로 실망스럽다는 평을 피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지금, 지금부터 전해드릴 말씀은 이 진짜 이게 일국의 대통령 이전에 사람으로서 할 말인가 싶을 만큼 충격적입니다. 먼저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여비서 성추행 사건에 대해서 피해자의 피해 사실에 대해서 대단히 안타깝고 그 이후에 이 차 피해가 주장되는 상황도 안타깝다. 또 한편으론 박원순 시장이 왜 그런 행동을 했으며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하는 부분도 안타깝게 생각한다고 했는데 이것만 봐도 정말 할 말 이렇게 만들지만 과거 자신이 당대표였을 때 만든 귀책사유 발생 시 무공천 규정을 뒤집고 민주당이 후보를 내겠다고 결정한 것에 대해 제가 만들었다고 당원이 신성시될 수는 없는 것이다. 종이 문서 속에 있는 게 아니라 당원들의 전체 의사가 당원이다. 민주당의 선택, 민주당 당원들의 선택을 존중한다고 정말 유체이탈 화법의 극치를 보였습니다. 문 대통령은 정말 민주당이 왜 비판받는지를 모르시나 봅니다. 여기에서 충격적인 발언은 이른바 정인진 사건과 관련된 질문에 대한 답변에서 나왔습니다. 해당 질문에 대해 문 대통령은 앞에서는 학대 아동의 위기 징후를 빠르게 감지하는 시스템이 필요하고 학대 아동이 발견되면 부모 또는 양부모와 분리하는 조치 및 입양하는 부모의 자질을 검증하는 조치가 필요하다는 등의 비교적 상식적인 답변을 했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그렇다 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문 대통령은 그러면서 입양 부모의 경우에도 마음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일정 기간 안에는 입양을 다시 취소한다든지 또는 여전히 입양하고자 하는 마음은 강하지만 아이하고 맞지 않는다고 할 경우에는 입양아동을 바꾼다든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입양 자체는 위축시키지 않고 활성해 나가면서 입양아동을 보호할 수 있는 대책도 필요하다고 생각하다고 말했는데, 아니 입양아동을 바꾼다니 지금 이게 제정신을 가진 사람으로서 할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입양이 무슨 장난도 아니고 말입니다. 당연히 정신나간 발언은 수많은 사람들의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당장 문 대통령의 기자회견이 끝난 직후에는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문 대통령이 이번 망언에 대해서 사과해야 한다고 사과를 요구하는 청원글이 올라왔는데요. 입양을 기다리는 아이들과 양부모님들께 사과하셔야 합니다라는 제목의 이 글은 수많은 사람들의 동의를 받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금태섭 전 의원, 나경원 전 의원, 유승민 전 의원, 원희룡 제주도지사 등 야권 정치인들을 중심으로 비난의 목소리가 쏟아졌고, 미혼모 단체 인트리의 최영숙 대표도 이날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 기자회견을 가지며 아이는 물건이 아니다. 반려견도 이렇게 입양하지 않는다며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다면 나올 수 없었을 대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정말 이런 정신나간 소리는 입양 과정에서 아이들을 거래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나올 수가 있습니까? 사람들이 비난을 쏟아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논란이 커지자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은 기자들에게 메시지를 보내 대통령의 발언의 취지는 입양 활성화를 위해 입양제도를 보완하자는 것이라고 부랴부랴 해명에 나섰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라 수습하긴 힘들어 보입니다. 문 대통령은 이번 기자회견을 경제 상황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좋다는 공감하기 힘든 자화자찬으로 마무리했는데, 정말 이 정도면 사람들이 왜 자신을 비난하는지 알려하지도 않는 분이란 말 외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이미 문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 어떤 기대도 남아있지 않지만 정말 끝까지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지 아니면 일부러 외면한지도 알 수 없는 모습을 보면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